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투식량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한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반적으로 전투식량, 우리 뭐 즉석밥 같은 거 말고요. 뭐 그 물을, 물을, 뜨거운, 더운 물을 부어가지고 삼 분 뒤에 먹고, 뭐 오 분 뒤에 먹고, 팔 분 뒤에 먹고 이런 거 있죠. 그런 식상한 전투식량 말고 좀 괜찮은 전투식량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뭐, 그러니까 좀 전투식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혹시 뭐 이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이거는 한국 게 아니고요. 프랑스 군인들이, 예, 먹는 겁니다. 프랑스 군인들의 전투식량입니다. 이거 이름이 뭐냐면요, 보카주 소세지 캐서롤이라고요. 예, 소세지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어, 프랑스 음식을 그대로 이렇게 깡통 안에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맛은 그다지 여러분한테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게 좀 서양인들의 입맛에 맞추다 보니까 이게 뭐 동양인들의 입맛에는 그렇게 맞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위에 캔을 좀 뜯어내서 깐 상태에서 한 삼, 좀, 좀 깐 상태에서 이걸 불 위에 한 삼 분 정도 데워가지고 이렇게 뭘 드시면 됩니다. 이걸 왜 추천하냐면요, 이게 일반적으로 열량이 좀 높, 좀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영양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하는 겁니다. 이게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네, 이게 뭐 보카주 꾸스꾸스라고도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닭고기 요리를 이렇게 음식 그 캔 안에 담, 담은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게 이거는 이게 뭐냐면은 보카주 Creole pork rice, 이거는 쌀음 쌀 요리를요 이렇게 깡통 안에 집어넣은 겁니다. 네, 맛, 맛들은 뭐 그다지 뭐 근데 좀 괜찮은 것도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보카주 아까 말했던 뭐 좀 아, 아까 안 말했네요. 이건 좀 발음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보카주 양송이 버섯 리조또. 아, 발음을 잘해, 천천히. 보카주 양송이 버섯 리조또. 그래도 이상하네요. 뭐, 예, 양송이 <laughs> 버섯 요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게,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같이 겸해서 먹는 이게 비스켓. 네, 비스켓도 들어가 있고, 또 우유에 태워 타 먹으라고 슈에이션 있죠. 예, 이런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 네. 음, 그리고 뭐 블루베리 젤리도 있고요. 블루베리로 만든 젤리. 예. 그리고 이거는 어, 어, 네, 배가육, 이거는 이것도 역시도 과일 젤리입니다. 그리고 초코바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요. 초코바. 네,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수프, 더운 물에 먹으라는 수프도 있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인터넷에 구매를 하시는데요. 이건 한 육만 원 정도 합니다. 예. 약, 그러니까 육만 원까지는 안 되지만 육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보면은 프랑스, 프랑스, 프랑스 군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영어로. 예. 네, 프랑스에서 온 거예요. 근데 맛은 그다지, 다음, 다시 한 번 말하지만 맛은 그다지 뭐 좋지 않지만 우리한테 필요한 영양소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만든 멋진 게 있어요. 요거 보신 적 있습니까? 이거는 여기 잘 보시면 나사 우주선이 하나 날아가고 있죠. 우주식품 인증업체에서 인증을 받은 거예요. 예, 이거는 종류가 세 종류입니다. 이게, 어, 마파두밥이죠. 네, 요거는 카레밥이고요.
그리고 뭡니까? 이게 짜장밥. 그리고 종류가 또 몇 가지 더 있을 겁니다. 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근데 이걸 왜 추천하면요, 이거는 열량이, 어, 예, 이거는 그램이 사백팔십 그램이고요. 이거는 이제 두 사람이 같이 먹을 수 있는 분량이에요. 이거는 이제 잘 돼 있는 게, 이게 뚜껑을 깐 상태에서 줄을 잡아당기면은 이게 지절로 발열이 됩니다. 막 연기가 확 나고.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세워서 십 분을 넣어야 되고요. 또 누워서 또 십 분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거 빼고는 맛이 아주 좋아요. 이게 정말로 잘 만들었는데요. 이건 정말로 추천합니다, 여러분. 네, 다음에 제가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시회는 네, 앞에도 항상 이야기하지만 재난이나 전쟁에 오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것들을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만드는데 음식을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줄일 수 있는 상황에서 가장 좋은, 어, 식품들을 우리가 구매를 하는 게 하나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참고하십시오.